안녕하세요. 파산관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음, 이이수 변호사님이 쓰신 책이 있습니다. 파산관재 절차의 이론과 실무. 올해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전체적인 목차를 보면서 음, 일반인들 입장에서 혹은 좀 파산을 어느 정도 좀 깊게 뭐 소송이라든가 아니면 대처할 때 그 좀 어느 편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 그에 대해서 한번 목차만 쭉 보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 파산 절차 개관이 나오죠. <clears throat> 개인 파산 절차의 의의, 개인 파산 제도와 개인 회생 제도의 비교. 이 개인 파산과 개인 회생 제도의 비교는 결국은 소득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개인회생을 위한 어떤 가용소득이 발표가 됐죠. 일 인일 때 백십, 이 인일 때 백팔십, 삼 인일 때 이백삼십오인가 그렇고 이백팔십, 삼백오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삼, 사인 가족이니까 일 인 백십, 이 인 백팔십, 삼 인 이백삼십, 이백팔십 요 정도만 이제 알고 있어도, 예를 들어서 내가 이백만 원 버는데 부양가족이 없어요. 혼자 살아. 그럼 백십까지만 이제 그 가용소득으로 인정을 해주고 나머지 칠십만 원은 빚을 갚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사람은 개인회생을 이용하라는 얘기고, 근데 내가 뭐 한 백, 한 삼, 사십 정도 버는다. 그것도 이제 정규적인 소득이 아니라 들쑥날쑥해요. 그런 사람은 이제 개인 파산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개인 파산 제도와 개인 회생 제도의 비교. 삼. 법적 정리 절차와 사적 정리 절차의 주요 제도 비교. 법적 정리 절차는 이제 개인 파산, 개인 회생을 얘기하고요. 사적 정리 절차는 워크아웃을 얘기하는 겁니다. 협약으로 사적 협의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 파산 면책 사-, 신청 사건의 흐름도 있고, 그 다음에 파산 신청의 파산 선고 절차, 파산 신청 시 채무자의 주의사항. 이걸 왜 이렇게 놨을게요? 채권자 누락에 대한 주의, 이게 가장 문제예요. 이번에도 저도 채권자 누락 소송을 한번 뭐 맡았지만 또 졌어요. 결국 이긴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참 어렵더라고요, 이 소송이. 특히 개인 대 개인 소송에서는 참 판사들이 그 잘 안 믿어줘요. 내가 음, 고의적으로 누락한 걸로 많이 보더라고요. 사실 실수. 근데 실수로 누락해도 알고서 했으면 고의 누락입니다. 실수했다고 봐주진 않아요. 알았느냐 몰랐느냐. 근데 알았느냐 몰랐느냐의 표제는 여러 가지 정황이 있는데 가급적 채권자를 보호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 개인 채권자하고 붙을 때는. 그래서 채권자 채권자 누락이 나중에 훗날 계속 분쟁이 되니까 개인 파산 신청할 때는 변호사 사무실 딴 거 없어요. 어떤 변호사님 각서까지 받아놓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통상 신용조회를 하고 민간 신용조회를 하고 신용정보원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법원에 가서 소송사건 검색까지 해라. 이 세 개를 <clears throat> 종합적으로 비교한 다음에 뭐 다 넣는 거죠. 차분하게. 그래서 개인 채권자, 채권자 누락이 가장 문제됩니다. 이런 거 진짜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해외 출국 시 법원 등에 보고, 해, 이, 뭐 개인 파산, 파산 선고 받는다고 해서 해외를 못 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다만 법원에 보고하는 그런 규정은 있습니다. 관할은 원칙적 토지 관할, 원칙적으로 채무자의 주소지예요. 자기가 사는 주소지. 그 다음에 관할의 특례, 뭐 경기도에 살더라도 서울에 직장이 있으면 서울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규모 사건의 특례, 채권자가 삼백 명인가? 이럴 때는 저 전라도 영암에 있어도 서울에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상속재산 파산, 요즘 많이 유행하죠. 유한책임 신탁재산 파산, 이거는 아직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 잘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직은. 관할의 기준시, 재량이송, 사물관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파산 신청권자와 파산 능력, 파산 원인. 파산 신청권자는 뭐 개인, 법인, 그쵸? 채권자 다 되죠. 파산 능력, 뭐 중학생도 파산 능력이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나올 거예요. 미성년자도 파산 능력이 있습니다. 빚이 많으면. 박보검 사건에서도 문제가 됐죠. 파산 원인, 파산 신청의 효력. 파산 신청을 하면 시효가 중단됩니다. 그럼 그때부터 다시 시효가 기산되는 거죠. 파산관재인이 부인권 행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계가 금지가 됩니다. 원칙적으로 파산 신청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파산 선고 전에 보전처분이라고 이제 규정이 되어 있지만 이거는 실제로 법원에서 쓰지는 않습니다. 거의 소멸 조항입니다. 이게 이십칠 페이지, 이거는 아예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파산 선고 전에 보전처분은 실무상 거의 활용되지 않는다라고 단언을 하시면 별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책은 아예 들여다볼 필요도 없어요.
제삼 장 파산 신청에 대한 법원의 재판 및 파산 선고 효과. 이거 중요하죠. 법원의 결정은 파산 신청을 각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파산 신청 자체가 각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파산 신청을 기각하는 경우가 있죠. 불성실한 재, 불성실한 신청. 법원의 말을 안 듣는 경우죠. 뭐 내라 그러면 안 내고, 보정하라 그러면 안 내고. 파산 신청. 파산 신청에 관한 재판에 대한 불복 방법. 즉시항고가 돼 있죠. 즉시항고 기간은 그 불이익 항고는 칠 일, 일반은 십사 일이죠. 파산 선고 효과. 일단 뭐 관재인이 선임이 되고, 그 다음에 파산 선고로 인해서 이제 파산 절차가 사실상 시작되는 거죠. 법, 그 다음에 법원 사무관 등은 등기를 촉탁을 하고요. <clears throat> 법인 존속의 의제, 그 다음에 채무자에 대한 효과가 있고요. 관리 처분권이 관재인한테 귀속되죠. 그 다음에 파산 채권자에 대한 효과, 파산 신청을 취하를 불가합니다. 오늘 법원에서 파산 신청 선고가 있었는데요. 일 호 법정에서 판사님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자, 여러분들 오늘 파산 신청했는데 이 자리에서 파산 신청한 이후에 선고가 된 이후에는 신, 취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선고 전에 취하하실 분은 취하해라. 오늘 딱 한 명 취하하고 갔어요. 뭔가 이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관재인한테 물어보든지 아니면 대리인들이 잘 판단해서, 아, 이건 내가 파산 신청을 계속 유지했을 때 뭔가 뭐 재산을 토해내든지 뭔가 큰 문제가 있을 때, 아, 일단 취하를 하자. 파산 선고의 취하는 파산 면책만 취하되는 거예요. 파산 신청은 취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십사 페이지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파산 선고와 재산 명시. 재산 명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 재산 명시가 계속 날아오죠. 파산 선고를 하더라도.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일본에는 규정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취급할 것인가가 논의가 돼요. 그 다음에 제사 장 파산 절차의 관계인은, 파산 절차가 되면은 이제 개인 파산에서는 파산 관재인이 가장 중요하고요. 파산 관재인 대리는 개인 파산 관재에서는 시도를 하려다가 얼마 전에 이제 아예 공식적으로 때려쳤습니다. 없애, 뭐 시행하지 않는 걸로. 예를 들어서 파산 관재인 입장에서 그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리인을 이제 선임을 해서 법원에 보고를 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 이 대리제도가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전임 수석부장은 적극적으로 이제 시도를 했는데 새로 오신 분은 아, 이건 안 맞다 해서 뭐 없앴죠, 사실상. 그 다음에 채권자 집회는 뭐 파산 절차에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제일 회 집회가 파산 채권자 집회거든요. 네, 그래서 파산관재인, 그 다음에 파산관재인 대리, 채권자 집회, 감사위원, 관리위원회. 파산관재인 선임은 이제 뭐 자격이 있어야 되고 선임증을 교부하죠. 파산관재인의 법률상 지위, 파산관재인의 법적 지위, 파산관재인의 제삼자적 지위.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이 나온 거를 이제 쭉 그 이제 향후에 한번 강의를 할게요. 쭉 하루에 한 장별로 해서 쭉 좋은 내용이 많아요. 파산관재인 업무, 미이행 쌍무계약. 이것도 이제 문제된 사안에서는 뭐 간혹 문제가 되죠. 취소소송은 엄청 많죠. 취소소송 당해서, 그쵸? 막 그 했을 때 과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육 장 이거 잘 정리돼 있잖아요. 이거 공부하는 효과가 이것도 그렇고, 그쵸? 제가 옛날에 해다가 말았는데 이제 좀 여유가 생기니까 이걸 꼼꼼하게 아예 스캔 다 떠놨어요. 그래서 목차만 보더라도 아주 리스 물건 어떻게 할 것인가, 퇴직금 환가, 보험계약에 의한 해지금 환가, 그쵸? 이건 다 기존에 됐었죠. 퇴직금도 뭐 리스 물건 취급도 다 나오죠. 그 다음에 파산에서 법률관계, 포기가 어떤 의미냐, 그쵸? 포기 후에는 어떤, 내가 그냥 사용할 수 있는지, 그쵸? 맞아요. 파산재산, 자유재산이란 뭐냐? 면제재산과 집행제한재산, 파산재단에서 포기한 재산, 이 세 개가 자유재산이에요. 자유롭게 채무자가 파산재단에서 환가를 안 하고 채무자의 처분에 맡겨놓은 거죠. 부인권, 이 부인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부인권 때문에 뭐, 응? 이 책을 사서 보신 분도 있어요. 부산에 어떤 계신 분인데, 제가 이제 자문도 해줬습니다만, 뭐 지금 보니까 이길 것 같아요. 관재인 상대로. 이제 그래서 부인권이 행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고, 그 다음에 선이냐 악이냐, 이 두 가지가 크게 문제가 돼요. 주관적 요건, 객관적 요건, 그렇죠? 부인권 행사의 주체, 부인권 행사의 효과, 소멸, 부인권은 언제 소멸되는지, 그렇죠? 파산관재인이 포기하는 경우는 있죠. 제가 포, 언제 포기한다 그랬어요? 상대방의 <laughs> 재산 아무것도 껍데기예요. 그럼 부인권 이게 봐야 뭐합니까? 휴지 조각인데. 그런 경우에 가, 과감하게 포인, 포인합니다. 그래서 부인권이 문제되는 게 상속 포기, 부인권 행사할 수 없죠. 유증 포기할 수 없어요. 임금채권자에 대한 변제행위, 주택 지분 중에 공담에 제공되는 책임재산, 이혼재산 분할, 이거 다 문제가 돼요. 그렇죠?
별채권이란 무엇이냐? 근저당권을 별제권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준별채권자는 뭐냐? 주택임차인, 임금채권자는 어떻게 취급되신가? 상계는 사실 일반인들이 많이 모르지만 변호사들은 가끔 문제가 됩니다. 어려워요, 이거는. 상계는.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파산채권. 채권자 입장에서 안에 내가 파산채권이라는 건 이미 가망이 없다는 얘기죠. 다 나가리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파산채권의 확정 절차. 확정 열심히 하면 뭐예요? 다 나가리 되는데. 그렇지만 일단 어떻게 되는지는 절차는 알고 있어야 되죠. 조사 확정 재판이 뭔데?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죠? 딱 까다로워요, 이거. 판사들도 물어보고 뭐 하는데 잘 몰라요. 이게 되게, 되게 안 해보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파산채권의 확정 절차가. 그 다음에 재단채권이란 무엇이냐? 뭐 임금, 아니 임금이 아니라 조세, 그죠? 임금도 이제 들어가죠. 이게 파산채권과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배당, 그죠? 중간 배당, 최후 배당. 보통 간이 파산에서는 최후 배당 한 번만 하죠. 배당은 이제 관재인이 가장 신경 써야 될 거죠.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큰 문제는 안 되죠. 근데 관재인은 이거 배당 잘못해서 돈 꼬라박아야 되는, 돈 물어내야 되는, 손해배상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없는 것 같아도 간혹 일어납니다. 이것 때문에 하여튼 골치 아파, 골치 아픈 케이스를 갖고 있는 관재인도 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상속재산 파산. 요즘 많이 유행하는 거죠. 상속인이 파산. 상속재산 파산. 최근에 이제 가정법원에서 안내도 해주죠. 그쵸? 공고까지 하고 저 서울회생법원에 가시오라고, 그쵸? 여기서도 부인권 행사할 수 있고, 이게, 이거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그쵸? 공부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속인의 파산은 뭐냐? 상속인. 그죠? 상속인의 파산과 상속재산의 파산. 약간 구별을 하지만 이것도 테마로 수유자의 파산. 파산 절차의 종류. 언제 끝나는가? 최후배당하고 끝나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전 폐지라는 단어가 있으면 좋다 그랬죠. 폐지는 동시폐지, 이시폐지, 동의폐지. 파산의 취소. 동의폐지는 개인 법원에, 원래 원칙적으로 법인 파산에서 문제가 되는데 개인 파산에서도 가능합니다. 동의폐지. 연예인 박보검 동의폐지로 끝났습니다. 동의폐지, 이시폐지. 동의폐지는 박보검, 그렇죠? 유명하죠, 이거. 우리만 유명하죠. 간이파산 오억 원 이하. 거의 개인 파산에서는 대부분 간이파산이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근데 간혹 오억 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간이파산 취소하고 정식 파산으로 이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책. 가장 중요한 게 일반 파산에서는 면책이 중요하죠. 면책을 받, 받으려고 파산 들어오는 거죠. 면책을, 옛날에 일부 면책이라는 제도 있어요. 지금 일부 면책 안 하죠. 그렇죠? 근데 채권자 입장에서는 면책을 저지하려고 그러면 어떤 포스, 포스를 취해야 되는지 채권자 입장에서도 면책 절차를 잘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면책 불허가 사유 잘 주장하려면 알아둬야죠. 면책 신청에 대한 법원의 재판. 그 다음에 제도의 파산은 제가 이 동영상 한번 검색을 해보시죠. 한 열 개 될 거예요. 상당히 많이 올렸습니다. 아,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불락취귀신. 불락취귀신. 다섯 가지인가 여섯 가지가 있죠. 불. 면책 불허가를 받은 경우. 낙. 누락. 채권자를 홀락, 누락시켜서 빼먹은 경우. 취. 중간에 하다가 취한 경우. 기. 판사한테 두 번 이상 출석 불성실하게 하다가 파산 면책 기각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락, 취, 기, 취, 기, 기, 신. 신은 신청을 취하는 경우죠. 아, 신청을 취하는 게 아니라 신청을 아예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의 파산이라는 게 파산 신청을 했는데 불락, 취기신 이 다섯 가지 내지 여섯 가지 사유로 인해서 어떤 식이든 면책을 못 받은 경우에 파산 선고를 받았어요. 근데 면책을 못 받았어. 왜? 불허가를 받아서. 그 다음에 면책을 취하해서. 그 다음에 누락된 채권은 면책이 당연히 효력이 안 미치죠. 그 다음에 신청을 아예 채권자 파산에서는 채무자가 면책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면책 신청을 못했어. 파산 선고를 받았어요. 이런 경우에 불락취기신 이 다섯 사람이 불이익을 받은 사람이 다시 파산 면책을 받을 목적으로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는가? 안 된다는 얘기죠. 이게 대법원 판례상. 근데 반드시 그런 게 아니죠. 불락취기신 같은 원인이니까 다른 원인으로 하면은 가능하다는 게 지금 최근에 또 판례고, 제가 채무자의 중병과 제도의 파산 얼마 전에 올려놓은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제도의 파산이 절대적으로 허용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간혹 다른 원인으로 다르다, 사건 자체가 다르다라고 이제 폭넓게 해석을 해서 선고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 지금 동영상에서도 제도의 파산과 관련해서 많이 다뤄놨으니까 한번 잘 이 책보다 아마 동영상 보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론적으로는 딱 정리하면 됩니다. 면책 허가 결정 효력, 면책 허가 결정 효력 발생 시기, 그죠? 보증인 등에 대한 효과, 보증인 등의 효과, 효력이 없죠. 따로 개별적으로 해야 돼요.
별제권자의 파산채권에도 미칩니다. 그래서 별제권자도 면책은 되지만 문제는 별제권의 효력으로서 별제권을 행사할 수, 경매를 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비면책 채권. 많이 유행이 문제가 되죠. 비면책 채권, 고의에 의한 불법행위, 뭐 생명신체 침해, 비면책 채권에 어떤 유형이 있는지, 그렇죠? 면책 효력 확인 취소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면책 취소, 취소 사유. 면책 취소는 누가 관심이 있겠어요? 채권자들이 관심이 있겠죠. 면책 취소. 아, 나 지금 열받았어. 채무자가 면책을 했는데 이거 취소할 방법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거를 잘 연구해서 이제, 근데 뭐 면책 취소하는 사유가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복권, 그죠? 면책 못 받은 사람은 이제 복권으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아유, 혹시 사기 파산죄를 막 고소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사기 파산죄가 아니냐. 그 다음에 과태 파산죄는 뭔지, 구인불응죄는 뭔지, 그러니까 이 설명 위반, 의무 위반죄는 뭔지 이걸 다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내일부터 조금 조금씩 나눠서 한번 시간 되는 대로 한번 제가 떠들어 볼 테니까, 떠들어 보면서 제 개인적인 경험도 얘기도 하고, 그쵸? 이 교과서라는 게 교과서도 나름대로 되게 중요하고, 여기다가 이제 관재인의 경험, 그죠? 여러분의 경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강의죠. 뭐, 그쵸? 딴 게 있겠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거를, 이게 이제 지금 한 이백 페이지 되니까 한 스무 번 정도 해야 될 거예요. 그쵸? 장별로. 근데 좀 이제 앞으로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뭐 사실 제가 동영상을 한 팔백 개 정도 올렸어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뭐 매일 비슷한 패턴이죠. 관재인 보고서, 그쵸? 그 삼천 개 했는데 다 올리질 못해. 아마. 아마 앞으로 그냥 계속 해도 절반도 못 올릴 거예요. 계속 지금 형성 다 그렇지만 개별 사건에 있어서는 아, 그게 또 되게 중요한 자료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또 뭐 합니까? 보고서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이렇게 기본 큐 앤 에이 같은 걸 많이 했죠. 한 백 개 이상 될 거예요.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가 이런 궁금증에 대해서 바로 질문하고 답변하는, 거긴 이론적인 건 없고 실무적인 내용이 있죠. 그게 되게 도움되죠. 그걸 이제 물론 또 포스팅한 것도 있고, 자막을 그건 다 넣었, 넣었을 겁니다. 초창기 해서. 근데 그 이후에 제가 관재인 보고서 하는 건 자막을 안 넣죠. 자막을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그 자체가 피디에프인데 뭐, 그쵸? 제 읽기, 글을 읽기 싫은 사람은 제 목소리만 들어도 되고, 그쵸? 목소리만 들어도 아, 대충 뭐에 대해서 떠드는구나 관재인이. 아, 이럴 때는 이렇고 저럴 땐 저렇고 대충 알잖아요. 그쵸? 뭐 어려운 게 없잖아요, 파산에서. 아, 이런 건 좀 문제가 되는구나. 아, 이런 건 나중에 관재인한테 시달릴 수도 있는 거구나. 저는 이 지금 유튜브가 관재인 경험, 제가 관재인을 오래 했으니까 관재인 경험하면서 나온 얘기를 떠들 수밖에 없죠. 신청 대리인 많이 해서 관재인한테 시달린 사람들은 또 그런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고, 뭐 예전 같으면 이제 판사한테 보정명령 당해서 시달린 거는 많이, 초창기에는 그런 게 제가 블로그나 카페에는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판사한테 아주 시달린 경우가 많았죠. 근데 요즘은 뭐 그렇진 않죠. 우리도 뭐 짬밥이 있고 한 십 년 이상, 십사 년, 그쵸? 변호사 이십일 년 했으니까, 아우, 옛날에 뭐 판사 아주 벌벌 떨었죠. 아주 스트레스 받고, 그쵸? 근데 지금은 뭐 그런 문제는 없죠. 워낙 이제 이게 노련함이죠. 경험이 풍부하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보고서, 그 다음에 뭐 이론적인 거, 큐 앤 에이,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가 교과서 하다가 말았지만, 이제 앞으로는 요 이이수 변호사님 책 한번 쭉, 쭉 스크린 한번 해보고, 개인 파산 쭉 해보고, 개인 회생 쭉 해보고, 그 다음에 법인 파산 쭉 해보고, 어, 일반 회생 쭉 해보고, 뭐 마지막에 법인 회생도 아마 시간이 있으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미국 파산법 개론, 김광기 변호사님이 저 번역한 거 있죠. 베어드지. 그것도 괜찮아요. 이제 한 절반 정도 보다가 말았는데, 그것도 한번 재밌습니다. 도움될 만한 게 많아요. 제가 이제 거기서, 아, 미국은 택시, 개인 택시 같은 것도 환가하고 우리나라는 못 하잖아요. 그쵸? 차이점이 있고. 그래서 하여튼 쭉 한번 앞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 닿는 대로. 이제 남는 게 시간이죠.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좀 전화해서 많이 상담을 해보고 진단을 정확하게 받아보세요. 제가 뭐 따로 상담료는 안 받잖아요. 방문 상담은 좀 받을 수도 있는데 전화로 일단 해서 가-, 한번 정확하게 기초 상담을 하고, 진짜 내가 이게 운명이 걸려 있다 그러면 방문해서 심층 상담하고, 그래서 뭐 선임할 수 있으면 선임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뭐 좀 더 싼, 좀, 아이, 좀 비싸다 그러면 딴 데 가셔서 할 수도 있고, 그쵸? 여러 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다음에 이제 법인 파산 같은 거, 요즘 법인도 많이 문제가 되잖아요. 그쵸? 같이 법인 파산 하다가, 아니, 저 법인 사업 하다가 개인으로 이제 빚을 지신 분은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 이제 법인 파산 돈이 많이 들어요. 그쵸? 예납금 내야 되죠. 오억 이하는 오백만 원, 오억에서 십억은 칠백만 원, 십억에서 삼십억은 천만 원, 삼십억에서 오, 오, 오십억은 천오백만 원, 오십억 이상은 뭐 이천만 원. 급에 따라서 비용을 다 내야 돼요. 그쵸?
뭐 한 보통 그래도 한 법인 할 때 한 오억에서 십억은 기본적으로 조그만 기업은 빚 있죠. 그러면 칠백만 원 들어가고, 어느 정도 중견 소규모 법인도 십억에서 삼십억이면 천만 원 있어야 돼요. 법원에 일단 관재인 비용으로, 아니 관재인 비용이 아니라 법원 예납 비용으로 천만 원, 칠백만 원 내야, 내야 돼요. 신청 대리인 변호사도 이거 법인 파산은 개인 파산보다 일단 처음에 힘들죠, 많이. 비용을 많이 받을, 어느 정도 받아야 돼요. 그렇죠? 뭐 개인 사건하고는 캐파가 틀리죠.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다만 이제 법인 파산은 면책 불허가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스트레스는 덜 받을 겁니다. 청산만 하는 거니까. 이런 하여튼 모든 법인 파산, 개인 파산, 개인회생, 일반회생, 법인회생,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어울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채권자, 채무자, 하여튼 종합적으로 앞으로 이 이제 비중을 교-, 뭐 기존에 이제 법인 파산 관재인 보고서도 하고요. 보고서 가장 쉽죠. 일반인들 입장에서 자기하고 눈높이가 비슷한 사건이 대부분이죠. 아, 어떤 사람은 무슨 뭐 암 걸린 분들, 당뇨병 걸린 분들, 일용직 하신 분들, 사업 크게 다 망하신 분들, 학원 하신 분들, 뭐 변호사, 법무사, 그쵸? 미용실 하다가 망하신 분, 피부관리실, 의사, 치과의사, 그쵸? 수많은 인쇄소, 그쵸? 다 나오죠. 치킨 가게, 한식점, 가정주부, 그쵸? 남편 폭력을 이혼하고, 응? 기초생활수급자, 뭐 온갖 모든 게 다 문제가 되니까 그것도 나름대로 이제 꾸준히 하면 의미가 있고, 이런 이제 교과서를 통해서 좀 정밀적으로 아주 심도 있게 공부할 건 공부하고, 그쵸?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앞으로 한번 열심히 공부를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은 뭐 저한테 이메일도 주고, 그쵸? 예, 감사합니다.